오 쎈 는 잠실, 이종서 기자, 팻 딘, 이십구 기아, 가 반등에 성공했다. 그러나 타선은 팻 딘의 어깨를 가볍게 하지 못했다. 팻 딘은 십오일 서울 잠실 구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엘지 트윈스와 위 팀 간 칠 차전의 선발 등판에 오 피안타, 일 피홈런, 일 볼넷 이 탈삼진 이 실 점을 기록했다. 올 시즌 팻 딘은 십삼 경기에서 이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오사 로 부진했다. 지난 사월 이십이일 두산전 이후 승리도 없다. 최근 삼 경기에 서는 모두 오 회 마운드에 오르지 못하는 등 아쉬운 모습이 많이 보였다. 그러나 이날 팻 딘은 모처럼 선발 투수로 제 몫을 했다. 그러나 이번에는 타선이 힘을 내지 못했다. 회 선두타자 이형종의 던진 포크볼이 홈런이 돼 면서 선두타자 홈런을 허용했다. 그러나 이후 오지환을 이 루수 땅볼로 잡은 뒤 박용택과 김현수를 범타로 막아내면서 이닝을 끝냈다. 회를 땅볼 세 개로 삼자 범퇴 시킨 팻 딘은 삼 회 말 추가 실점을 했다. 선두타자 유강남을 중견수 뜬공으로 잡은 뒤 정주현에게 볼넷을 내줬다. 이어 이형종의 안타 뒤 오지환의 희생플라이로 이 실점째를 했다. 박용택을 이 루수 땅볼로 잡으 면서 이닝을 마쳤다. 회 일 사 후 채은성에게 안타를 맞았지만 양석환에게 병살타를 얻어낸 팻 딘은 오 회에도 일 사 후 유강남을 삼 루수 실책으로 내보 냈지만 정주현에게 두 번째 병살타를 이끌어냈다. 회 일 사 후 오지환에게 안타를 맞았지만 박용택의 땅볼로 선행주자를 잡았고 이어 김현수까지 삼진 처리하면서 실점을 하지 않았다. 칠 회 일 사 후 양석환을 유격수 실책 으로 내보낸 뒤 이천웅에게 안타를 맞아 일 사 일, 삼 루가 됐다. 그러나 요 강남에게 병살타를 이끌어내면서 무실점으로 남은 아웃카운트를 모두 채웠다. 팻 딘이 칠 회까지 이 실점으로 마운드를 지켰지만 타선에서는 한 점도 내지 못했다. 결국 팻딘은 영에서 이로 지고 있는 팔 회 말 마운드를 내려왔다. 비엘엘에스티오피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, 잠실는 민경훈 기자 알유엠아이 골뱅이 오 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종서 기자.